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그 다음에는 열왕기하 삼 장 이십칠 절 되겠습니다. 시작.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피로 디톡스란 말씀을 여러분에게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디톡스. 여러분 방금 읽으셨지만 성경 구절 두 군데 좀 매치가 안 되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하고 열왕기하 삼 장 이십칠 절 두 군데가 매치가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이 놀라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여기로만 아니고 여기를 체험할 수 있으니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피로 디톡스 되는 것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배우며 우리가 실습하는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이에요, 여러분, 영화를 꽤 좋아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꽤 좋아하는데 영화를 보다 보면 항상 이런 좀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영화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 그런데 이 좋은 사람이 주인공이 어떻게 싸우다가 나쁜 적한테서 어떻게 뭐 음식이든 아니면 뭐, 뭐 물이든 아니면 뭐 주사든 아니면 가스든 해가지고 갑자기 독을 먹게 될 때가 있어요. 독이 몸에 들어올 때 있어요. 그리고 독을 딱 집어넣은 다음에 갑자기 그 나쁜 적이 하하하 웃으면서 너는 앞으로 삼십 분에 죽는다 그러면서 요만한 병을 보여줘요. 그러면서 요 병을 딱 먹으면 해독되기 때문에 근데 안 되지 그러면서 싹 뺏어가면 도망갑니다. 그래서 그 영웅은 막 하면서 어떻게 해서인지 싸우고 싸워가지고 어떻게 해서인지 그 병을 찾아가지고 진짜 딱 이 초 남겨놓고 꼴깍 마시고 딱 살아나는 그런 영화를 자주 보죠. 그걸 보면서 맞아, 우리가 진짜 어떤 독이 우리 몸에 들어왔었을 때 우리에게 저런 해독제가 있다면 우리는 바로 먹고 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역시 영화야 그러고 지나갈 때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 영화보다 더 심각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 영화는 그나마 적이 누군지 알고 우리에게 어떤 독을 주는지 알고 그리고 독이 언제 우리 몸에 들어와가지고 언제 우리가 죽는 거 그 시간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해독제만 먹으면 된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적이 누군지도 정확히 모르고 어떤 독이 우리를 깨놓친도 모르고 그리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 매일매일 살고 있는 거 아십니까?
우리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영화보다 더 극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왕, 임금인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독을 갖다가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이것 통해서, 저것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영, 혼, 육, 마음, 감정, 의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환경, 우리의 사업, 우리가 사역, 교회, 대한민국 모든 데 계속해서 스물네 시간 잠도 안 자고 우리에게 약을, 그 독약을 주입하고 있는데 우리는 적도 모르고 있고 어떤 독인지도 모르고 있고 우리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시한부 생명으로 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입받고 있는 이 독이 영화에서 그 나오는 독보다 더 심각한 걸 아십니까? 맞아요. 근데 영화에는 해독제가 있어요. 영어로 해가지고 antidote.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이 해독제가 어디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피예요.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이 어떤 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영과 혼과 육, 마음, 감정, 의지, 생각, 가정, 자녀, 우리의 환경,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계속해서 산산조각나고 깨뜨리고 계속 독으로 푹 담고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디톡스를 되고 우리가 오히려 독을 없애주는 것뿐만 아니고 독을 없애면서 우리가 생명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회복이 되고 생명으로 승리하는 예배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만드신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승리하도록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정확한 단어는 안 나와 있지만 거기에 포함된 뜻은 뭐냐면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하나님 만드신 이 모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승리하는, 그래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항상 이 모든 것을 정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충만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걸 다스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돼서 하나님 품 안에서 우리가 어느 세상 어느 상황이라도 우리가 어렵지 않고 깨지지 않고 아름답게 매순간 매순간 너무 쉽게 승리할 수 있고 평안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첫 번째 축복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상상하지 못하는 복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모자라가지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 반항을 하고 그리고 죄를 졌습니다. 그 죄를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졌습니다. 갈라지고 깨지는 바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것이 그때부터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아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밖에 있으니까 아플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고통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떨어지니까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분쟁도 분열도 싸움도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떨어지니까 하나님 안에 있던 모든 아름다운 거, 모든 질서 있고 모든 정리정돈되고 모든 것이 아름답게 되는 것이 진짜 하나님 밖에 나가니까 다 깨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깨져버린 것뿐만 아니고 오히려 그 정반대의 거꾸로 가장 악한 것이 우리를 붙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오고 분쟁이 오고 분열이 오고 시기, 질투, 불안한 마음이 오고 질병이 오게 되고 그리고 사망이라는 거 오게 되고 결국은 사망을 한 다음에 하나님 안 계신 그 영원한 데 가가지고 영원토록 우리가 거할 수밖에 없는, 그걸 성경에서는 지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옥 가기 전까지 우리 이 세상에 살아야 돼요. 육으로 있는 한 이 세상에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 만드셨을 때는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이었는데 하나님께 등을 돌림받아, 돌림받은 바람에 하나님께서 이, 이 세상을 저주받은 세상으로 만들어 보셨어요. 창세기 삼 장을 보게 되면 이 세상이 원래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세상이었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이, 이 세상이 저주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주받은 이 세상에 임금이 있어요. 그 임금이 바로 사단입니다. 마귀란 놈, 사단이란 똑같은 놈입니다. 그 놈은 이 세상의 임금이 돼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하나님 만드신 이 모든 아름다운 정리정돈되고 질서 있고 아름답고 편하고 진짜 너무나 이 아름다운 것을 어떻게 쓰는지 쑥대밭 만들어 놓고자 어떻게 쓰는지 잠도 안 자고 계략을 하고 있고, 그 중에 하나님 만드신 가장 가장 걸자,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만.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자 이 사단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지음받은 사람들에게 온갖 고통과 질병을 주는, 온갖 독을 주입해가지고 그들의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깨트려버리고 가정도 깨트려버리고 모든 걸 깨트려버리는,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육으로 있는 한 이 세상의 임금은 사단이기 때문에 육으로 있는 한 계속해서 우리는 좋은 것도 공급되겠지만 나쁜 것을 더 많이 공급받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 안 믿는 자들에게는 벌써 사단의 포로기 때문에, 벌써 노예 생활하기 때문에 그들은 벌써 붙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수를 믿고 아무리 예수를 잘 믿고 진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육으로 살고 있는 한, 이 세상에서 육으로 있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영, 혼, 육, 마음, 감정, 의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관계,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진짜 모든 사업, 사역, 교회, 심지어는 국가, 모든 것을 계속해서 이 악한 영, 이 세상의 임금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독을 주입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해독제가 필요해요. 우리가 독이 없었었으면 해독제가 필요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아주 심각한 독이 매번 우리 삶에 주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를 깨끗하게 고칠 수 있는 해독제가 필요했습니다. 그 해독제를 하나님 보내주셨어요. 더 구체적으로 해독제가 보다 해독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모든 죄 때문에 깨진 우리의 모든 이 세상, 세상에서 주는 우리 악의, 그 악에서 오는 모든 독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분이 해독자이신 예수님이 해독제 예수 피로 말미암아 청소하시고 깨끗이 씻기고 우리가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들 만들어주시고, 너무나 감사한 사실은 영화에서는 한 번 먹으면 끝나지만 그 다음에 또 나갔는데 또 독이 오게 되면 그때는 해독제가 없게 되는데, 우리에게는 너무나 감사한 게 우리가 한 번 해독제를 먹고 예수의 피로 씻김 받고 회복됐다 하더라도 그 다음 날, 그 다음 시간에 또 우리에게 독이 온다 하더라도 또 예수의 피를 의지하게 되면 또 해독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아프면 또 해독이 되고, 또 깨지면 또 해독이 되고, 또 독이 들어오면 또 해독이 되는 이런 삶을 하나님이 살도록 해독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해독제 예수님의 피를 주셔가지고 우리가 모든 독에서 매순간 매순간 해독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셨습니다. 이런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많이 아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서도 많이 아픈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일 장을 보게 되면 우리가 원래 하나님 품 안에 쑥 들어가서 거기는 질병도 없었습니다. 아픈 것도 없었어요. 고장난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떨어지는 바람에 그때부터 아픈 것이 오게 됐고 질병이 오게 됐고 모든 것이 고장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예수 믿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아플 때가 있고 고장날 때가 있고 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런 죄의 결과에서 온 고장나고 아프고 힘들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치료받을까요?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해독될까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질병이라는 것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질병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영어로 보게 된다면 꽤 많아요. 꽤 많은 단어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간단하게 딱 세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을 영어로 많은 단어가 있는데 첫 번째 단어가 disorder, 두 번째 단어가 disease, 세 번째 단어가 discomfort. 이 세 단어를 우리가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물론 그 외에도 많아요. 많은데 뭐 sickness도 있고 뭐 infirmity도 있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오늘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disorder, disease, discomfort. 근데 이 단어를 보게 된다면 첫 번째 하나씩 제가 풀어드릴게요. disorder. disorder 그러면 우리가 질병이라고 아니면 질환이라고 우리가 번역될 수 있겠지만 이거를 그대로 직역하게 된다면 질서가 깨진 상태를 얘기합니다. order가 질서예요. 근데 disorder라는 것은 질서가 깨진 무질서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 품 안에 있었을 때는 모든 것이 아름답게 질서가 잡히고 모든 것이 정리정돈 됐었었는데 이제 하나님 품을 떠나가지고 등을 돌린 바람에 이 세상의 왕에 우리에 붙잡히고 이 세상의 왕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입하고 있는 그 독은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정리정돈되고 질서를 잡혔던 것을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이, 아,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깨뜨리고 이 모든 질서를 깨뜨리는 무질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disorder, 이것이 바로 질병이에요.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올바르게 같이 질서를 잡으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질서가 깨지다 보니까 역시 그 깨진 것이 무질서지만 정확하게 본다면 무질서지만 그것이 바로 질병입니다. 두 번째 단어 disease. 우리가 disease라는 단어를 우리가 그냥 또 번역하게 된다면 그 뜻은 질병, 질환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그 뜻을 우리가 그대로 직역하게 된다면 dis easy. 그게 뭐냐면 그냥 쉬운 것이 어려워진 거예요. Ease, 쉽다, 쉽다. 근데 dis, 그러니까 dis는 거꾸로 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품 안에 있었을 때는 모든 것이 쉬웠어요. 하나님 품 안에 있었을 때는 모든 것이 다 쉬웠어요. 금방 우리가 알게 되고 몸도 편하고 쉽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 우리가 진짜 참 쉽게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떨어지는 바람에 그리고 악한 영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악을 주입하는 바람에 우리는 편한 것이 쉬운 것이 깨져버리고 어렵게 돼버린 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disease, 질병입니다. 세 번째 단어 discomfort. discomfort 역시 우리가 그 뜻을 보게 된다면 질환, 질병이에요. 근데 그거를 직역하게 된다면 discomfort. comfort가 뭐냐면 편하다는 거예요.
위로받는다는 거. 우리 원래 하나님 품 안에 있었을 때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위로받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참 평안 삶을 살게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떠나가지고 계속해서 세상의, 왕, 세상의 왕인, 세상의 임금, 그 사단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독을 주입하는 바람에 우리는 이 모든 편한 거를 뺏겨버리고 오히려 불편하게 되어버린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질병이에요. 하나님 품 안에 있었을 때는 모든 것이 질서정연했는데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 무질서가 되어버린 것, disorder, 질병. 하나님 안에 있었을 때는 모든 것이 진짜 쉽고 다 아름답게 됐었는데 하나님 떠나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에게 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모든 것이 힘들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disease, 질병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항상 위로받고 너무 편안했는데 이제 하나님 품을 떠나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불편하고 어렵고 어디서 위로받을지 모르는 그런 상태, 이것이 바로 discomfort, 질병이죠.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의 결과를 말미암았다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죄의 결과를 말미암아 이렇게 무질서가 되고 어렵게 되고 그리고 불편하게 된 우리에게, 질병으로 붙잡혀 있는, 질병으로 우리가 진짜 진짜 모든 독을 확 우리가 붙잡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 하나님은 당신 독생자 예수님 보내셔가지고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것을 씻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믿고 의지하고 그 공로를 인정하는 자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자마다, 붙잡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그 예수의 피로 모든 죄에서 우리가 자유를 받았습니다. 모든 죄를 씻김 받았습니다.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우리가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받았습니다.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의 피로 승리하게 하나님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해독되는 거예요. 여러분, 꼭 깨끗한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니지만 여러분 집안이 지금 정리정돈 됐습니까? 여러분 집안이 깨끗이 정리정돈 됐습니까? 뭔가 집안에 무질서가 있다는 것은 뭔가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깨끗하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들 방은 어떻습니까? 많은 경우 우리 콜링갓에 전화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이가 대학교까지, 대학원까지 나오는데 지금 직장 없어가지고 하루 온종일 방 안에서 나오지 않고 게임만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무질서예요. 그들의 삶은 무질서가 된 겁니다. 질서가 깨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질서는 그래도 그나마 젊은이라면 나가서 일어나가지고 학교도 다 다녔고 우리 학교도 있다면 나가서 건강한 전, 젊은이로서 직장도 잡고 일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걸 다 폐쇄해버리고 방에 앉아가지고 나오지도 않고 스물네 시간 담배 피듯 물, 뭐 술 마시듯 뭔지 모르겠지만 스물네 시간 게임만 하고 있는 거, 이것이 정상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이걸 보고 질병을 생각하지 않는데 질병입니다. 이것이 바로 질서가 깨진 삶이에요. 무질서가 된 거 인정하십니까?
우리 이렇게 그냥 무질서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는 얼마나 마음과 생각에 또 우리 삶에 질서가 깨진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런 우리에게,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해독자 예수님 보내셨어요. 얼마큼 심각하게 깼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끝까지 붙잡게 되면 이제는 그 악한 영이 링거로 스물네 시간 우리에게 독을 주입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분을 예수를 붙잡고 예수를 끝까지 붙잡으면 이 악한 것이 떨어져 버리고 이제 스물네 시간 예수의 피로 우리가 수혈받아가지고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피로 디톡스되는 그 이천이십 년의 말씀입니다.